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이더리움 현물 상장지수 펀드 ETF 승인 소식과 그에 따른 시장 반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5월 23일 SEC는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하며 암호화폐 시장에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8개 펀드의 개별 S1 신고서 승인이 지연되면서 투자자들의 신뢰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더리움 가격은 3,900달러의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이더리움 선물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레이스케일 이더리움 신탁 ETH에 대한 우려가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높은 수수료를 유지한다면 블랙록, 피델리티, 반에크, ARK, 시미릴 셰어즈와 같은 경쟁업체로의 자금 유입이 막힐 수 있습니다. 또한 SEC의 결정이 다가오는 미국 대통령 선거와 관련한 정치적 압력의 영향을 받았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하지만 SEC는 법적 분쟁을 피하기 위해 비트코인 ETF와 유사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적용하는 실용적인 접근 방식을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는 이더리움 파생상품 시장이 강세인지 아니면 현물 ETF 출시 지연으로 인해 가격이 억눌리고 있는지에 대한 논의가 활발합니다. 최근 조 바이든 대통령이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SEC의 지침을 폐지하는 결의안을 거부하면서 규제 환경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파생상품 시장은 미국 현물 ETF에 대한 신뢰도가 낮습니다. SEC 승인 지연이나 그레이스케일의 이더리움 유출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단기적으로 이더리움 선물 가격이 4,000달러를 상회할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최근 SEC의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소식과 그에 따른 시장 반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더리움 코인의 대응 방법과 전망, 선물 또는 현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5792-7458로 현물 또는 선물이라고 문자 주시면 궁금증 해결해 드리겠습니다.